수도권 뉴스 오늘은 용인 경전철을 운영하고 관리하는 회사가 3년 만에 바뀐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성남에서 최웅기 기자입니다.
네, 용인경전철의 관리 운영사가 캐나다 봄바디어사에서 국내 무인전철 운영 전문 회사로 바뀝니다. 용인시는 이번 운영사 변경을 통해서 한 해 50억 원에 가까운 예산을 절감할 수 있게 됐습니다. 내용 함께 보시죠. 운행을 마친 용인경전철이 점검을 받기 위해서 차량기지로 들어섭니다. 가장 중요한 건 안전점검입니다. 30도를 오르내리는 무더위 속에 풀리거나 잘못된 부품은 없는지, 출입문 작동은 잘 되는지, 온도 감지기와 비상 알림 장치에는 이상이 없는지 등을 꼼꼼하게 챙깁니다. 용인에 투입된 경전철 30대는 이틀에 한 번꼴로 이 같은 안전점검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3년 동안은 캐나다 봄바디어사가 경전철 운영을 맡아왔습니다. 하지만 한 달 뒤인 오는 8월 1일부터는 신분당선을 운영하고 있는 네오트랜스가 용인경전철의 관리와 운영을 책임지게 됩니다. 앞으로 7년 동안입니다. 네오트랜스 측은 신분당선 1000만 킬로미터 무사고 운행 경험을 토대로 새로운 경전철 문화를 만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용인 경전철 운영에 있어서도 최고의 전문 인력과 신분당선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 여러분들의 안전하고 편안한 고품질의 운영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용인시는 이번에 운영사 교체로 통합 환승 유지 관리 비용 등 한 해 49억 원의 예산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전에 최우선을 두고 정시 운행에 지장을 줄 수 있는 고장이나 장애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를 위해서 현 운영 인력을 모두 승계하고 무인 운행과 관련된 외국인 전문 인력도 상근하도록 했습니다.
용인 경전철이 이제 3만 명 시대를 맞았습니다. 앞으로 용인 경전철이 시민들로부터 더욱 사랑받고 애용될 수 있도록 최대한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개통 3년이 지난 용인경전철은 하루 이용객이 3만 명을 육박하면서 누적 승객이 2천만 명을 넘겼습니다.